우리가 어디를 바라보는가에 따라 우리 인생의 향방이 결정되는 것이죠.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. 여러분이 깜깜한 망망대해에 여러분이 배를 운행하는 선장이라고 생각해 보세요. 그런데 이 지피에스의 신호가 문제가 발생해서 방향을 잃어버린 겁니다. 여기저기 암초가 있고 또 여기저기에 지금 부딪혀야 될 그런 상황들이 있는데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는 거예요. 위험한 상황이에요. 자, 그런데 그때 저쪽에서 밝은 등대가 빛을 이쪽으로 비춰주고 있는 거예요. 그러면 선장의 입장에서는요, 너무나 기쁘죠. 갈 길 몰라 방황하고 있는데 그 등대가 길이 되는 겁니다. 그러면 다른 거 볼 거 없어요. 그 시선을 그 등대에 고정해야 돼요. 그것을 바라보고 이 항해의 키를 붙잡고 그 길로만 가면 살게 되는 거죠. 여러분, 우리의 인생 가운데 이 인생의 풍파와 파도를 만나면서 우리가 어디로 갈지 모를 때 우리의 시선을 어디에 고정해야 되느냐? 바로 우리의 길과 진리와 생명이 되시는 예수님께 고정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.